앞으로 적벽 관리권은 화순군에서 이양받습니다. 우리 화순에서 8경 중에 1경이 적벽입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적벽이 있는 것도 대단히 자랑스럽습니다. 적벽을 이용해서 화순 관광 인프라를 확충하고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할 수 있도록 화순을 새롭게 만들고 국민을 행복하게 만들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여기 화순 적벽은 우리 국가 명승지 112호로 지정되어 있고요. 사시사철 변화가 무쌍한 곳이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오셔도 정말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훌륭한 적벽이 화순에 있는 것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화순에는 세계문화유산 고인돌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596개의 고인돌이 66만 3천 평의 광활한 면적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년 봄부터는 꽃축제를, 사계절 꽃축제를 할 계획입니다. 봄에는 야생화 축제, 여름에는 장미축제, 가을에는 국화축제를 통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세계문화유산 고인돌을 알고 또 잘 보존하고 후손들에게 물려주는 그런 국가의 명소로 앞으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순에 오셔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서면장 허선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양일간에 걸쳐서 제35회 화순적벽 문화축제가 이곳 화순 이서 적벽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많은 분들이 가을 적벽을 만끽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앞으로 우리 이서 적벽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온 가족과 함께 적벽 투어에 왔는데요. 이 신비한 곳에 함께 걸어올 수 있어서 참 좋았고 힐링이 되었습니다.